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 재테크 사 대 비극. 뭐 결국 뭐 선택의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가혹한 운명의 화살을 맞고도 죽은 듯 참아야 하는가? 아니면 성난 파도처럼 밀려드는 재앙과 싸워 물리쳐야 하는가? 햄릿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문장이죠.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부동산 또한 선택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이 부동산은 팔아야 되느냐, 아니면 팔지 말아야 할 것이냐, 이것이 문제로다. <laughs> 또한 사야 할 것이냐, 아니면 사면 안 되는 것이냐, 이것 또한 부동산에 관련된 문제죠. 이처럼 이 부동산 또한 항상 우리에게는 선택의 문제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기쁨이 다가오는 거고, 또 나쁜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슬픔이 다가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내가 한 선택에 대해서 비극이 우리한테 다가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사람들은 왜 이처럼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에 열광하는지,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를 뭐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리면, 비극과 희극은 우리의 삶 그 자체라는 거죠. 우리는 기쁨만 계속 있는 삶을 살 수가 없어요. 또한 슬픔만 계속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 항상 기쁨이 있으면 슬픔도 있는 거고, 또 슬픔이 있으면 또 기쁨도 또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쁘기만 추구하고 이 비극 자체를 외면하면 사람이 이 나아짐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현실을 꿰뚫어 보고 비극이 다가온 그 잘못, 그 원인, 그것을 우리는 찾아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 다시는 그러한 실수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반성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렇게 반성을 하게 됨으로써 새로운 힘이 부여받는 거예요. 그래야 앞으로 그런 비극적인 삶을 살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는 거죠. 이 부동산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동안 이 부동산 투자를 잘못해가지고 뭐 얼마나 우리가 비극적인 삶을 사신 분들, 그런 사람들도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도 많지 않습니까? 또 그동안 이 부동산에 대해서 알지 못함으로써 잘못된 판단의 결과, 또 잘못된 선택의 결과, 그러한 선택을 하게 됨으로써 결국 자신의 인생을 좀 후회하게 만든, 좀 슬프게 만든, 어떻게 보면 또 비극적으로 만든 그런 계기가 된 케이스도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그러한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한다는 거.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살리고 부동산이 사람을 살리는 그런 재테크를 하자는 거. 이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동산 재테크에 대한 사 대 비극을 공부하는 그 이유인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부동산의 사 대 비극, 그 첫 번째 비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비극이라는 거는 판 것, 즉 부동산을 내가 가지고 있었는데 이 부동산을 팔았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단순하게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팔지는 않죠. 이 팔았다는 거는 반드시 그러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팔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첫 번째로 보면 돈이 급해서, 내가 돈이 급하다 보니까 요 부동산을 팔고 이 돈을 가지고 급한 일을 해결하는 경우, 그런 경우 부동산을 팔게 되는 거죠. 또 부동산 업자의, 즉 공인중개사 사장님들의 권유로 인해서 부동산을 팔게 된 경우, 나는 그닥 팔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또 팔고 싶은 그런 생각도 전혀 없었는데 갑자기 뭐 뜬금없이 부동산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때 삼억에 판다고 그랬죠. 삼억에 안 팔린 거 지금 삼억 천에 나왔으니까 삼억에 판다는 거에 비해서 지금 천만 원 더 올랐다. 따라서 지금 삼억 천이면 그래도 잘 쳐주는 거니까 그냥 파셔라. 요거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냥 파세요. 바로 이거죠. 뭐 저는 팔고 싶은 마음도 없었는데 그냥 부동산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그냥 팔아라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유혹을 했다? <laughs> 맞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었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팔게 되는 경우, 그런 경우가 많죠. 또 부동산에 대해서 규제를 막 한다거나 뭐 경기가 죽고 또 경제가 제대로 안 들어가, 그러면 마음속이 좀 불안해지지 않나요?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까봐 그게 들어온 거죠. 즉 마음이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불안해서 판 경우도 많겠죠. 하지만 제가 보는 점에서는 이 부동산에 대해서 판 이유 중에 가장 많은 이유는 바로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파는 거예요. 그냥. 일단 내가 이걸 가지고 있어도 되는데 그냥 팔고 싶어서 파는 거예요. 누군가가 권유를 하는 바람에 그냥 팔았다. 그냥 아무 생각 없으니까 팔았다. 그리고 부동산에 대해서 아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팔았다. 즉 지금까지 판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파신 거예요.
그렇지가 않나요? 그런데요, 그냥 팔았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 이게 좀 아까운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는 가격이 삼억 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사억 내지 오억을 한다. 그럼 괜히 팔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 기간을 십 년 전에 팔았다? 아, 그러면 금액이 뭐 사억대 정도, 오억대 정도 차이가 나고, 이십 년 전에 팔았다라고 하면 금액 자체가 더 많은 금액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동산은 결론적으로 팔면 후회를 한다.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가 파는 순간부터 비극이 다가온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 파는 것도 최고의 재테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부동산 사 대 비극으로 본다면 안 산 거. 이것도 아주 결정타죠. 아니, 그때 샀어야 되는데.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시는 말씀들이 그래요. 그때 샀어야 되는데. 그때 교수님 말씀을 듣고 해야 되는데. 그때 교수님의 시킨 대로 그냥 내가 샀어야 되는데. 아직도 후회하는 분들이 간혹가다 문자가 와요. 간혹가다 카톡도 오고. 안 산 거죠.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지금이라도 사세요라고 하면 또 안 사요. 왜 안 사는 줄 아세요? 많이 올라서. 지금 들어가면 꼭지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안 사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보면 불안해서 안 사는 거예요. 돈은 있으면서도 안 사. 왜 안 사냐? 마음이 불안하다는 거예요. 괜히 떨어질까 봐. 또 한 가지, 옆에 있는 사람들, 즉 지인들이 사지 말라고 그래요. 부모님한테 여쭤보는 거죠. 아버지, 저 서울에 있는 거 한 칠억짜리 사고 싶은데요. 그럼 부모님들이 거의 뭐 백 명 중에 한 구십팔 명은 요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에야, 그거 안전한 거냐? 지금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은데 그거 사면 되겠냐? 무섭지 않냐? 불안하지 않냐? 떨어질 것 같지 않냐? 거의 뭐 백 명 중에 구십팔 명이 이와 똑같은 말씀들을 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주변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부모님들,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또 여러분 친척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디 지역에 뭐 산다라고 하면 거의 대다수가 뭐 뭐 사지 마라 이렇게 반대적인 말씀을 하실 거예요. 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떨어질 것 같아서, 불안해서, 그래서 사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공인중개사들한테 물어봐도 그분들도 비슷하게 얘기를 해요. 사지 말라고요. 왜냐? 본인들이 파는 거라면 사라고 할 텐데 본인들이 파는 물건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또 부동산 업자들은 그냥 사지 마. 왜 안 사야 돼요? 라고 하면 장황하게 얘기들을 하겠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결론적으로 보면 자기 물건이 아니니까 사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지가 않나요? 그래서 안 사서 우리가 후회들을 많이 하죠. 근데 안 사서 후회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왜 안 사냐라고 하면 이거죠. 그냥 여러분이 안 산 거예요. 본인이 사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본인이 또 부동산에 관련해서 안다면, 또 재테크에 관심이 있었다면 사는 거죠. 하지만 관심도 없고 부동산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주변 사람들은 말리고 본인 또한 불안한 거죠. 떨어질 것 같고. 그래서 안 산 이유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안 사신 거예요. 그냥 안 사, 요거로 끝난 거예요. 그 뒤에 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 그래서 과거를 생각해 보면, 아, 그때 샀어야 되는데 그걸 안 샀네. 야, 저거 십 년 전에 가격이 얼마밖에 안 했는데 지금 가격이 요렇게나 됐네. 그리고 하는 말, 부동산 꼭지야. 부동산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어. 뭐 똑같은 말이지 않습니까? 비슷한 말이지 않습니까? 결론적으로는 부동산의 하나의 비극을 차지한다는 거죠. 뭐가요? 안 사신 게. 부동산의 사 대 비극 중에 세 번째입니다. 말린 것. 여기서 말렸다는 거. 뭐 이게 뭐 고등어를 말렸다, 뭐 생선을 말렸다, 오징어를 말렸다. 이런 말린 게 아니죠. 햇빛이 <laughs> 말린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요 말렸다는 거는 누군가가 한다는 거, 그냥 옆에서 가만히만 있어야 되는데 모르면서 뭐뭐 하지 마라, 뭐뭐 하지 마라, 뭐뭐 하지 마라. 즉 사지 말라는 거죠. 아들 부부 내외가 부동산 투자 뭐뭐 좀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누굽니까? 부모 형제들이죠. 또 친척분들이죠. 이분들은 말리면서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죠. 그거 불안하지 않니? 너는 부동산 투자하는 것보다 그냥 일해서 돈 벌어. 일해서 돈 버는 게 가장 확실한 거야. 너 이거 샀다가 떨어지면 어떡해? 요렇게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말리시는 거예요. 그렇지가 않나요? 그래서 부동산의 사 대 비극 중에 하나, 누군가가 말린 거예요. 요 말린 순간 그 말을 듣고 내가 안 산 거, 요게 비극의 시작이죠. 결국 말린 사람이 있는 것 자체가 비극이라는 거죠. 그때 샀으면 지금 가격이 얼마였는데, 그때 말리지만 않았더라도 그걸 샀으면 지금 가격이 얼마일 텐데, 이제 아쉬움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부동산의 사 대 비극, 무관심한 거예요.
즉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부동산에 대해서. 아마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부동산이나 뭐 주식이나 뭐 채권이나 뭐 펀드나 재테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신 그런 훌륭하신 분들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런 걱정을 좀 덜 하셔도 되겠죠. 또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 또 부동산 재테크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기 때문에 현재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동산에 대해 관심이 없어요. 백 명 중에 약 구십 명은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부동산에 대해서 알려고도 안 한다는 거예요. 부동산에 대해서 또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그냥 그런 사람들은 백 명 중에 구십 명의 사람들은 그냥 이대로가 좋아. 무사안일주의. 아니면 지금 현재가 편하면 돼. 요런 생각밖에 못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다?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평생 전세가 좋아, 전세가 좋아. 전세로 계속 집을 옮겨 다니시는 거예요. 아직도 전세 살면서 옮겨 다니신 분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무관심을 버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관심함, 이 무관심함, 요 자체가 부동산의 사 대 비극의 시작이라는 거죠. 이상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판 거, 또 안 산 거, 그리고 누군가가 말린 거, 그리고 내가 무관심한 거, 요게 부동산의 사 대 비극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제부터라도 하시면 돼요. 뭐 이제부터 하신다고 해서 안 될 것도 없지 않습니까? 또 못할 것도 없어요. 또 이제부터 하시기만 하면 이제부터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아직도 관심이 없다니까요. 여러분은 백 명 중에 열 명이에요. 요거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동안은 여러분이 알지 못했기 때문에 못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왜 이거를 사 대 비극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냐라고 하면 앞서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 비극에 관련된 책을 왜 읽고 왜 관심을 가지느냐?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두 번 다시는 그러한 행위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따라서 이제부터는요, 부동산 재테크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신 다음에 좋은 물건은 팔지 마세요. 또 좋은 물건이라면 사셔야 되는 거고요. 또 이렇게 배운 지식과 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줘야 되는 거. 이러한 도움이 꼭 부동산에 관련된 도움뿐만이 아니죠. 삶을 살아가는 방법, 처세, 또 행동, 또 돈, 또 가족, 모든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지금부터 열심히 하게 됨으로써 배워나갔다면, 본인이 깨쳤다면 주변 사람들한테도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자는 거죠. 그래하여 이 사 대 비극이 사 대 희극이 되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밝고 행복하고 기쁨이 가득한 그러한 시대를 맞이하자는 거죠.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